한국 연예계에서 재능과 유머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사랑과 끈끈한 정도 늘 많은 이들의 감동을 자아냅니다. 최근 개그맨 이용식 씨가 막 태어난 손녀 권이엘에게 서울 강남에 위치한 백오십억 원 상당의 건물을 선물했다는 소식이 많은 이들의 부러움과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용식은 한국에서 사랑받는 개그맨으로 친근하고 진솔한 이미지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무대 위의 밝은 모습 이면에는 자상한 아버지이자 다정한 할아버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는 사랑스러운 딸과 사위 이수민 씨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으며 최근 태어난 손녀 권이엘은 가족 모두에게 큰 기쁨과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백오십억 원 상당의 강남 건물은 단순한 물질적 선물을 넘어 성공과 미래에 대한 기대를 상징합니다. 강남은 서울에서 가장 비싼 지역 중 하나로 많은 사업가와 연예인, 부유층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이용식 씨가 이 건물을 손녀에게 선물한 것은 무한한 사랑을 표현하는 동시에 손녀가 미래에 자립하고 가문의 전통을 이어나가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의 감동을 자아내는 것은 이용식 씨와 사위 이수민 씨의 돈독한 관계입니다. 두 사람은 단순한 가족을 넘어 인생의 동반자로서 서로 존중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수민 씨는 시아버지에 대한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현하며 시아버지가 되어 인생 최대의 행운이라고 말합니다. 이용식 씨가 사위에게 베푸는 사랑과 관심은 가족의 결속력을 높이고 모두가 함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용식 씨와 이수민 씨뿐만 아니라 손녀 권이엘을 중심으로 가족 모두가 사랑과 기대 속에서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웃음과 기쁨이 가득한 가정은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수민 씨 역시 본인의 역할에 만족하며 사랑과 믿음으로 가정을 세워가는 데 큰 힘이 된다고 전했습니다. 백오십억 원 상당의 건물은 단순한 재산을 넘어 책임감과 신뢰, 무조건적인 사랑을 상징합니다. 이용식 씨는 물질적인 유산뿐 아니라 가족 간의 나눔과 감사의 가치를 전하며 성공이란 돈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돌보는 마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손들에게도 큰 교훈이 되어 어려움 속에서도 가족이 가장 든든한 버팀목임을 일깨워줍니다. 연예계에서도 이용식 씨 가족의 이야기는 이상적인 가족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많은 동료들이 축하를 보내며 행복한 가족을 만드는 그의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할아버지로서 이용식 씨가 전하는 사랑과 감동은 모든 세대에게 영감을 줍니다. 이용식 씨가 손녀에게 선물한 강남 백오십억 원 건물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뉴스가 아닌 가족과 사랑의 가치에 대한 깊은 메시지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이런 긍정적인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가족의 힘과 소소한 행복을 믿게 합니다.
이용식 씨의 선물은 물질적 가치 이상으로 가족의 끈끈한 유대와 미래에 대한 신뢰를 의미합니다. 원이엘이 따뜻한 사랑 속에서 성장하며 가족의 가치를 이어가길 바랍니다. 이용식 씨가 손녀에게 선물한 강남의 백오십억 원 건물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가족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이수민 씨와 아내인 이용식 씨의 딸 역시 이 큰 선물에 대해 깊은 감사와 함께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런 가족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원이엘은 사랑받는 손녀로 자라나며 언젠가는 가족의 이름을 빛낼 훌륭한 인물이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가족이란 때로는 우리 삶의 가장 큰 힘이 되어줍니다. 이용식 씨 가족의 이야기는 사랑과 신뢰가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용식 씨는 평소 밝은 웃음으로 많은 사람에게 희망을 전하지만 가족 앞에서는 누구보다 따뜻하고 든든한 가장의 모습입니다. 사위 이수민 씨 또한 그런 시아버지의 사랑과 배려 속에서 진심으로 감사해하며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가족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용식 씨는 가족의 행복뿐만 아니라 자신의 연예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희망을 전하고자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가족의 특별한 소식을 통해 팬들과 사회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가족이 있어 행복하고 팬들이 있어 더욱 힘이 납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노력하며 보답하겠습니다. 라는 그의 말은 많은 이들의 가슴에 따뜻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용식 씨 가족은 앞으로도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지지하며 가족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특히 원이엘이 건강하게 자라며 가족의 행복한 미래를 이어가길 바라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이수민 씨와 딸은 부모님과 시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아이를 위한 최선의 환경을 조성하고 가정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족으로 발전할 계획입니다. 이용식 씨는 이번 선물을 통해 단순한 재산 증여 이상의 의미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책임과 사랑을 다음 세대에 전하는 것입니다. 강남의 귀중한 건물을 손녀에게 물려주며 앞으로 가족이 서로 의지하고 지지하며 성장해 나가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가족의 뿌리가 깊어질수록 그 힘은 더 강해집니다. 이용식 자녀와 손주가 자신의 삶의 연장선임을 분명히 하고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꿈꾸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용식 가족은 항상 대화와 이해를 통해 화합을 이뤄왔습니다.